예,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예, 오늘 잘 되셨습니다. 예, 예. 우리 정총리께서 안 움직여서 실력이 워낙 뭐 출중하시니까 그런데 하여튼 정말로 감사하고 또 나라를 잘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예, 그냥 뭐 능력도 없는데 중책을 또 아주 중요한 시점에 맡아서 걱정이 많이 되는데 우리 대표님께서 잘 좀 지도해 주십시오.
아니, 우리 대통령께서 아주 좋은 분을 선택을 하셨고 그게 다 국민들이 정총리 같은 분을 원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뭐 기왕 말씀이 나왔으니까 말인데 정 총리께서 아주 중요한 세 가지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선 경제가 중요한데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겠다, 첫째로. 둘째는 책임 총리를 요구하셨다는 말씀. 그다음 소통과 협치를 강조하셨다는 말씀. 우리나라의 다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 경제가 시장에서 움직이고 기업이 활성화가 돼야 되는데 기업에 하여튼 기업하기 좋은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 책임 총리 청와대 정부가 돼서는 안 됩니다. 내각이 장관이 중심이 되는 행정을 펼쳐야 되고 거기 우리 정세균 총리께서 역할을 많이 해주시고 소통과 협치가 우리나라 정치의 과제입니다. 이번에 선거법 개정으로 난리를 겪기는 했지만 연동형 비례대표제도 협치 다당제 연합정치를 위한 기초니까 말이죠.
예,
앞으로 하여튼 좋은 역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예,
아, 우리 국무조정실장입니다.
예, 예. 국무조정실장은 계속 하시나요? 자, 반갑습니다.
여기 홍보실장이고 여기는 정무실장입니다.
예, 예. 우리 업무를 봐야 되는데, 예, 앞으로 그런 역할을 더욱더 충실해 주셔야죠. 아유, 다시 한번 우리 정세균 국무총리 임명 축하드리고 또 바쁘신데 저희 바른미래당을 찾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정세균 총리하고 저하고는 아주 오래된 인연입니다. 제가 당의 대표를 할 때 같이 최고위원으로 지내셨고, 또 지금 종로에서 국회의원을 하고 계신데, 제가 종로에 있다가 분당 국회의원으로 가면서 종로 같이 있을 때, 그때 정세균 총리를 모시면서 제가 사실 각별히 모셨습니다. <laughs> 종로 어려운 데서 국회의원을 계속 또 하시고, 국회의장도 하셨고, 국회 의회 민주주의자로 의회의 중요성을 누구보다도 다 잘 알고 계신 분이 국무총리가 되셔서, 일각에서는 국회의장을 했던 사람이 국무총리를 맡는 게 삼권분립 원칙에 맞느냐 이런 얘기를 하지만, 그거는 형식적인 이야기고, 우리한테 능력 있는 분이 국무총리가 돼서 국정을 잘 이끌어야 하니까. 그리고 지금과 같이 행정부와 국회, 청와대와 국회가 갈등을 빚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는 의회를 잘 아는 분이 행정 책임자로 일하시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방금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정 총리께서 아주 중요한 세 가지 화두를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 경제 전문가로서 경제계에서 오랫동안 일하시다가 정치에 들어오셨고 산업부 장관도 지내신 분입니다. 근데 경제의 중요성을 생각해서 대통령께서 정세균 총리를 임명하셨는데, 첫 일성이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겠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나라가 재정으로 예산으로 일자리 만들고 다 한다 이런 생각보다 기업을 활성화시켜서 기업이 투자를 하고 그 투자를 통해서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이런 경제를 만들어 주실 것을 요청을 드립니다. 또 책임 총리제를 요구를 하셨다고 하는데, 우리나라 헌법 정신도 총리의 역할이 중요한 것을 인정을 하고 있고, 그래서 총리가 그냥 대독 총리 또 의전 총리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국정을 책임지는 총리가 돼서 내각의 장관들이 국정을 운영하는 이런 행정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소통과 협치를 강조를 하셨습니다. 그동안 정치가 어려운 것이 소통이 제대로 안 돼서 국민의 뜻을 제대로 읽지 못해서 그런 것인 만큼 소통을 통해서 국민의 뜻을 잘 이해를 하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국회 안에서 당 간의, 정당 간의 진정한 협치, 합의의 민주주의 이런 것을 이루어서 이제는 대통령이 모든 것을 다 전행한다고 하는 생각을 버리고 국회하고 협의를 해서 국회 안에서 정당 간의 합의를 구해서 국정을 이끌어 나가는 이런 정치로 나가야 될 겁니다. 저희가 연동형 비례대표제를 채택을 한 것도 그것이 비록 불완전하고 아주 부족하고 무더기가 됐습니다만 그런 것을 통해서 다당제 연합정치가 만들어져야 된다. 그 기초를 만든 것인 만큼 그러한 사정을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계신 정세균 총리께서 협치의 기초를 닦고 협치를 제대로 이룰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마련해 주십사 하는 말씀입니다. 또 다시 한번 이렇게 바쁘신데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하여튼 꼭 성공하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이제 우리 손학규 대표님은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 중에 한 분이시고, 아까도 말씀이 계셨지만은 제가 이제 종로구에 가서 정치를 다시 한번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분이 우리 대표님이시죠. 그런데 그러고 나서 정작 우리 대표님은 또 원외가 되셔서 제가 마음속으로 아, 이게 내가 우리 손 대표님 자리를 이렇게 하고 있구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그런 관계인데, 아마 치우치지 않는 정치가 좋겠다고 하는 점에 있어서는 대표님과 저도 이제 같은 입장이 아닐까, 그래서 그런 공통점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 제가 주로 강조하고 있는 이제 경제, 또 협치 이런 점에 대해서 전폭적인 지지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제 새로 그 21대 국회가 구성이 되면 정말 우리가 그 협치를 하지 않으면 이 나라가 한 발짝도 나갈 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함께 이 국민만 바라보고 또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힘을 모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근데 이제 한 가지 그 책임 총리는 이제 제가 요청드린 것은 아니고 <laughs> 사실은 그게 오보를 냈어요. 그 신문에서. 제가 저는 이제 이런저런 어떤 요구도 한 적은 없는데 아마 대통령께서는 이제 그렇게 운영을 하실 생각을 가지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후 관계는 그렇지만 하여튼 그것은 중요한 게 아니고 국민들께서는 좀 총리도 제 역할을 해서 국민들을 제대로 잘 섬겨라. 그리고 국민들이 좀 편안하게 해라 하는 그런 이 주문이 있으신 것으로 이렇게 생각이 되어서 그런 국민들의 뜻을 잘 받들어서 꼭 제대로 국민을 섬기고 국민에게 힘이 되는 정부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대표님 그리고 바른미래당의 협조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정세균 총리께서 본인께서 뭐 원하는 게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하지만 그래도 그것이 언론에 그렇게 보도가 된 것은 정세균 총리 말씀대로 국민의 바람이 거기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이런 생각입니다. 지금 청와대 정부라는 표현이 나돌 정도로 청와대가 모든 것을 다 하려고 한다. 또 대통령제를 흔히들 제왕적 대통령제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청와대 권한이 무소불위해서 거기서 모든 걸 다 하려고 하는데 그렇게 해서는 정치가 원활하게 돌아가지 못하고 갈등과 마찰과 극한 투쟁밖에 나오질 않는다. 그러니까 국무총리가 내각의 중심이 돼서 장관들이 국정을 운영을 해야지, 장관이 왜 청와대 눈치, 수석보좌관이나 뭐 특별위원회 위원장이나 뭐 이런 데 눈치만 봐서는 국정 운영이 제대로 되지 않는다. 그런 점을 국무총리께서 잘 운영을 해서 내각 중심의 국정 운영, 행정이 이루어지도록 해달라고 하는 그러한 대다수 국민들의 요구가 그렇게 표현됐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우리나라가 이제 기왕 말씀이 나왔으니까 말인데 박정희 전두환 시대에 힘으로 국회를 누르고 이끌어가던 시대도 지났고 YSDJ의 카리스마로 국회를 이끌어가던 시대도 지났습니다. 지금은 국회를 누르려고 하면은 국회가 누르기보다 반발해서 튀어나가갖고 국정이 운영이 되지 않으니까 총리께서 국회의장도 지냈고 육선 의원을 지내신 분으로 국회하고 잘 타협을 하고 정당 간의 합의를 이루어서 정부 운영하는 그러한 정치를, 그러한 국정 운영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오늘 바로 첫날 바쁘실 텐데 이렇게 국회 오셔서.
고맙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